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어, 칼리의 차크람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어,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고요. 음, 이 칼리의 차크람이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, 이제 본캐 청룡부 발동용으로 쓰이는 무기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무기는 여기 보시면 렙제가 백팔십이에요. 그래서 이게 비싼 이유라고 하는데, 이제 저렙부터 이용이 가능해서 이 백팔십 렙제 칼리의 차크람이 좀 비싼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본캐 청, 청룡부 발동용이고 가격은 주작 서버 기준 육 이전으로 한 칠억 구천만 원에 누가 한 개를 지금 올리셨더라고요. 근데 이게 좀 거품 가격이 있는 것 같아요. 매물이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청룡부 발동용 무기로는 뭐 시바의 삼지창도 있다고 하고 등등 있는데, 제가 이제 어, 하나하나씩 장비 하나하나씩을 이제 실제로 사서 써보시기 전에 미리 제가 이제 보여드릴 수 있도록, 아, 이 무기는 이런 거구나 라고 아실 수 있도록 제가 좀 미리미리 공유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, 할게요. 실제 착용 모습부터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 칼리의 차크람은 이제 A를 누르면 요렇게, 네, 이게 정면 봤을 때 칼리의 차크람 무기인데, 이게 사실 제가 이걸 껴봤는데 어, 좀 굉장히 멋있더라고요, 이게. 예, 막 이렇게 빨간색 오라가 막 전, 전기인가 이게? 막 싹 이렇게 막 무기에 막 이렇게 전율이 맴돈다고 하나요? <laughs> 그래가지고 굉장히 멋있어요, 이게. 굉장히 멋있고, 옆모습으로 걸어 다닐 때도 이렇게 좀 되게 멋있더라고요, 이게. 예, 이게 한 장면씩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앞모습이고, 그 다음에 옆모습. 옆모습이 잘 안되네. 좀 사람이 없는 데로 갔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사람이 좀 없는 데로 가서 옆모습, 여긴 안 보이네. 오른쪽, 여기도 안 보이네. 위쪽, 가리지마 형, 가리지마. 위쪽. 오씨, 멋있어. <laughs> 좀 멋있어요, 칼리의 차크람이. 그래서 이렇게 외형은 요 정도가 될 것 같고요.
그 다음에는 전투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걸 끼고 나서 전투에 들어가서 이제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이 이제 이 칼리의 차크람에 대한 거를 사서 껴보시기 전까지는 아 이게 무슨 무기인지 도통 아실 수가 없으니까 이제 F 단축키는 F고요. F를 한번 날려볼게요. 날리면 이런 식으로 빠른 속도로 일자로 쭉 날아가요. 우리 청룡부가 바로 발동이 되는 모습 이렇게 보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자로 마나는 이백 소모고요. 일자로 날아가면서 청룡부가 발동되고 이제 잡으시면 될 것 같은데 얘 왜 안 움직여? 오케이. 요렇게 어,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자로 날아가는 스킬이고요. 전경륜 사용 가능이네요. 요렇게 참고해 주시면 좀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아, 칼리의 차크람 무기 끼면은 이런 식으로 청룡부 발동하면 되는 거구나 라는 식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씩 무기를 미리 보기 해보실 수 있는 것처럼 제가 좀 준비를 해서 이렇게 좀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